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 하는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던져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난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네가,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두 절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아멘. 십칠 절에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지금도 일하시는 그리스도시죠.
어, 지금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꼭 전제해야 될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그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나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과 문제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그냥 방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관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왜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느냐? 영적 사실을 우리가 무, 어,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적 사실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분명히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영적 사실을 안다면 내가 누군지 이 영적 정체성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택하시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나를 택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그 구원의 길을 믿을 수 있는 또 믿음 또한 하나님이 주시면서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안다면 우리는 지금도 일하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 그리스도의 역사를 우리는 깨닫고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내게 어떤 문제와 일들이 일어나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또 속지 않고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일하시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우리가 확인하고 체험할 수 있느냐? 먼저 첫 번째로 이 인생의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해답을 붙잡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당하는 모든 문제 왜 일어나는 겁니까? 영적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모든 일과 사건, 문제, 또 우리가 이 땅에 당한, 살아가면서 당하는 모든 고통과 재앙의 문제들, 결국 이 모든 것은 창세기 삼 장 사건으로 말미암아 시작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시작되어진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어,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인생의 문제는 성경에 갈수록 더 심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을 디모데후서 삼 장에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성경에 앞으로 일어날 밀, 어, 말세에 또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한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그리고 또 디모데후서 삼 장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보면은 결코 우리에게 유토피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갈수록 더 어려지고 더 고통의 때가 올 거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들은 핍박과 박해가 더욱더 심해질 것이고 이 땅에는 더욱더 하나님을 떠나, 떠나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그러면서 나, 나의 것, 나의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더 고통과 중한 그런 문제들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러한 시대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해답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우리를 위해서 해결하신 것이죠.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시죠. 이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재앙과 저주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재앙과 저주의 문제는 결국 무엇 때문에 오는 문제입니까? 죄로 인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 어, 우리가 살면서 자범죄도 물론 죄지만 그보다 먼저 하나님을 떠난 그 죄로 인해서 오게 되어지는 문제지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당하는 저주와 재앙의 문제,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베데스다 이 못에, 연못에 사람들이 몰려서 거기에서 살아가는데 그게 모인 사람들이 다 어떤 사람들이냐? 삼 절에 병자, 그리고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 결국 자기 인생에 어떤 소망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이게 뭐 자주 일어나는 일도 아니잖아요. 천사가 가끔 내려와가지고 물을 움직일 그때에 들어가면 병이 낫는 이런 기적들이 일어났는데 그때를 바라보고 그 순간에 거기에 뛰어들기 위해서 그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소망이 있다면 그곳 하나밖에 없어요. 다른 데서는 소망을 찾을 수 없는 것이죠.
세상의 방법으로는 전혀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여기에 몰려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선행을 행하는 것이 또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에, 율법에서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들이 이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거기에 행각을 지어놓고 거기 살도록 해준 거예요. 양문 곁에. 거기에 지나다니면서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애처롭게 보겠습니까? 소망이 없는 자들, 물 한번 동할 그때에 내가 뛰어들려고 거기에 몰려있는 정말 소망 없는 이들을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이죠. 우리의 인생의 문제, 정말 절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창세기 삼 장의 문제, 절대 타락의 문제요, 절대 무능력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절대 불가능한 상태에 있는 이 문제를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결, 해방시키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문제 무엇입니까? 그로 말미암아 원치 않게 운명 속에 빠져 살아가게 되어진 것이죠. 이 운명에서 해방시키신 그리스도, 사단의 권세 아래 이 사단의 종되어서 마귀의 자녀로 태어나서 그 마귀의 권세 아래 살아가는 운명의 문제. 그래서 아무리 노력하고 몸부림쳐도 해결되어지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단을 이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원치 않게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장 사십팔 절에 마귀에게, 십 장 삼십팔 절에 마귀에게 눌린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죠. 이 우상숭배로 인한 정신 문제, 영적 문제, 그리고 육신의 문제, 결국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지옥에 이르게 되어지고 이것이 후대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지는 이 운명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겁니다. 여기서 해방하신 그 이름, 사단의 모든 권세를 꺾으러 오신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신 것이죠.
지금도 일하시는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하고 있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내게 이미 와 있는 재앙과 저주와 재앙의 문제, 그리고 여기서 빠져나오려 해도 빠져나올 수 없는 운명, 사단의 이 권세 아래 살아가는 이 인생의 문제를 예수님, 예수님께서 완전히 해결하시고 지금도 그 그리스도는 살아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결과 삶이 노예요, 포로요, 속국과 같은 이 삶을 살아가고 있죠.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 유일하신 그리스도시죠. 오늘 일 절에 이 유대인의 명절이 되었다. 이 날은 유월절을 의미하는 겁니다. 유월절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노예되어져 있던 애굽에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되어져 있던 거기에서 해방되어졌다는 거예요. 언제요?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에 거기서 해방되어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우리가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죄, 그로 인한 저주와 재앙의 문제, 그리고 사단의 권세 아래 빠져서 노예로, 노예로 포로로 속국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인생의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여기서 해방되어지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무엇이냐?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수만 가지의 문제가 있죠. 원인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문제입니다. 그로 인한 죄와 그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 속에서 아무리 빠져나오려도 빠져나올 수 없는 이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운명 속에 우리가 사로잡혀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 그리스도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사단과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지금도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 지금도 죄와 사단과 지옥의 저주와 재앙에서 우리를 해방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믿을 때에 지금도 일하시는 그리스도를 우리가 확인하고 체험케 되어지는 것이죠. 지난 금요일 날 우리 라우렌시오 목사님 간증하셨던 것처럼 내가 터널을 지날지라도 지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해 싸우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갔을 때에 하나님이 앞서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을 우리가 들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문제 속에 있습니까? 또 오늘 이 시간 어떠한 답답함 속에 또 절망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과 문제 속에 있으십니까? 그 속에서도 지금 그리스도는 나의 모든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운명 속에 나를 딱 가둬서 빠져나오지만 못하게 딱 붙잡고 있는 이 강한 자 사단의 권세를 멸하시고, 그리고 노예 포로 속국되어져 있는 이 상태에서 지금도 나를 해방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셔요. 이 사실을 내가 믿고 영접하고 이 사실을 내가 믿고 고백하게 될 때에 지금도 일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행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정말 지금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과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완전 복음 속에 들어가지 못하게 만드는, 완전 복음 속에 들어가지 못하게 만드는 어, 이 방해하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왜 완전 복음 속에 못 들어가느냐? 나도 모르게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고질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여기에 걸려서 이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는 것이죠. 오늘도 본문에 이 병자가 삼십팔 년이 되었다 그랬어요. 삼십팔 년 동안 병에 딱 시달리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딱 갇히게 되어집니다. 어, 오랜 병을 앓았던 분들 보면은 어, 되게 방어적이십니다. 어, 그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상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말을 하게 되면은 어, 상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방, 어, 방어적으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셔요. 어, 이렇게 이런 분들이 쉽게 이제 어떤 오랜 병을 앓다 보면은 자기 병에 도움이 된다 하면은 너무 쉽게 그 말을 받아들이고 그게 빠지게 되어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그게 좀 아닌 것 같다 이야기하면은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은 네가 아파봤냐, 이 정도로 아파봤냐, 그러면서 막 이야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도 모르게 그 오랜 질병 속에 있다 보면은 마음과 생각과 그 모든 삶과 체질이요, 그 문제에 영향을 받고 거기에 딱 갇혀버립니다. 그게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방해가 되어지는 것이죠. 다 해봤다, 뭐 그래도 안 되더라, 이런 생각, 그런 마, 어, 말들을 우리가 쉽게 되어지죠. 이게 생각과 마음과 삶과 체질을 딱 잡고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가 전제해야 될 것은 뭐냐? 우리가 우리에게 당하는 이런 문제, 이 고질적인 문제, 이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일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라면 하나님이 왜 이 문제를 해결하시냐, 허락하셨냐? 답은 한 가지예요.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들으니까 치유가 되어졌죠. 그리스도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병에 딱 사로잡히면 병에 묶여버려요, 마음과 생각이. 그래서 그 병을 고치려고 애를 씁니다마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모든 인생에 오게 되어진 종류만 다를 뿐이지 우리 인생에 오게 되어진 질병이나 또 정신, 육신적인 질병이나 정신 문제나 영적인 문제나 사회의 문제, 지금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은 사실 영적 문제 아닙니까? 하나님을 떠난 문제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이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되냐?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말씀만 들으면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병자는 그 천사가 와서 물이 움직일 때 그때 들어가야지, 그래야지만 낫는다 생각했는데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치유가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 그리스도 안에서만 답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해결되어지는 것이죠. 문제 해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냐? 이 모든 문제가 올 수밖에 없었던 근본 문제, 죄와 사단과 지옥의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리스도, 그 언약을 붙잡는 것, 거기서 모든 응답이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갈등과 문제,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문제를 해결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안 되면은 자꾸 증거를 따라가게 돼 있고, 이게 안 되면은 자꾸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게 돼 있고, 이게 안 되면은 흔들리고 반드시 어, 속고 무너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날마다 우리 안에 정말 이 말씀이 나의 망대가 되어지도록 우리가 묵상 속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와 사건, 이 고질적인 문제, 문제 바라보고 문제 해결하려고 하면은 절대 우리는 복음 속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거기에 생각과 마음이 딱 잡혀버려요. 그래서 문제와 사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가 일어나도 아, 내가 말씀 속에 들어가야 될 시간이구나. 내가 정말 말씀 붙잡아야 되겠구나. 그렇게 들어가게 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복음 속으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이 복음보다 높아진 높아진 어, 이론과 사상, 이것을 완전히 무너뜨려야 되는 것이죠. 사단이 견고한 진을 만들어 놓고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이죠. 십 장 사 절 오 절에 이 사단이 견고한 진을 만들어 놓고 모든 이론들을 내세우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그 높아진 사상들, 생각들, 이걸요 사단이 만들어서 세상에 견고한 진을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여기에 딱 갇혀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복음을 듣지 못하고 어, 거기에 딱 걸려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모든 사상의 배경이 뭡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나, 나의 것, 나의 성공이죠. 여기에 갇혀서 사람들이 이것을 뛰어넘지 못하는 겁니다. 가장 아름답고 고상하게 포장되어서 이것 때문에 복음 속에 들어가지 못해요. 결정적인 순간에 나, 나의 것, 나의 성공에 딱 사로잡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 유대인들이 보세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사람을 살리는 것이고, 그리고 병자가 낫게 되어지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들이요, 이 양문 앞에, 양문 앞에 그 행각에 늘 있던 삼십팔 년이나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기도하러 드나들면서 늘 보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그 병자가 자기의 침상을 들고 자기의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걷는 걸 보면은 기뻐하고 축하해 줘야 되는데, 이 사람이 치유되어진 그것보다도 야, 너 안식일에 왜 자리를 들고 다니느냐, 왜 노동하느냐, 왜 율법 어기느냐 이러면서 법에 딱 사로잡힌 거예요. 하나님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살라고, 살리려고, 저주와 재앙에 빠지지 말도록, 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오게 되어질 저주를 거기에서 해방되어지도록, 그 저주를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는데, 저주 아래 있던 자가 치유되어진 것을 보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복음보다 더 높아진 율법, 이 사상으로 유대인들이 바라보면서 이것을 문제 삼고 이것을 치유한 예수님을 또 죽이려 하는 그러한 일까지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우리도 모르게 복음보다 높아진 사상이 있습니다. 복음보다, 나도 모르게 복음보다 더 중요한 체면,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어떤 뭐 전통, 또 생각, 기준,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그리스도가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세 번째, 이렇게 되어지게 될 때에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 복음의 말씀으로 망대를 세우게 될 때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하늘 보좌의 축복과 시대 살릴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정확한 언약을 우리가 붙잡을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 언약이 뭡니까? 그리스도예요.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 재앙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사단의 모든 권세를 꺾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신 그리스도, 이 언약을 우리가 붙잡을 때에 누가 일하시느냐? 그리스도가 일하십니다. 우리가 당하는 문제와 사건, 일들, 거기에 우리가 매여서 거기에 갇혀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문제 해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바울이 자기 육체의 가시를 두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문제 해결이 아니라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될 때에 바울이 거기에서 완전히 자유케 되어졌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와 사건과 일들, 거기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문제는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에 망대를 세우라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고 우리가 정말 말씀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하나님이 앞서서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우리의 마음, 어, 우리의 소원을 어디에 둬야 됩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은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복음과 이 복음의 말씀 속에 우리의 소원을 두게 될 때 질병이 낫고 내 현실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거기에 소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복음과 말씀에 우리의 소원을 두게 될 때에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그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번 한 주간 동안 정말 모든 문제와 사건과 일들 속에서 우리의 죄와 사단과 지옥의 저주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결하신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그 언약의 말씀 속에 들어가는 가운데 나의 모든 복음 속에 방해되어진 것들을 제거하고 정말 말씀 속에 들어가는 가운데 지금도 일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역사를 보고 체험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전도 제자의 기도입니다. 우리 인생 문제의 완전한 해답인 오직 그리스도 복음만 붙잡게 하소서. 완전 복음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나의 기준, 나의 수준, 나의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게 하소서. 모든 상황, 환경, 문제를 통해 오직 복음 속으로 들어가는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인도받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